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2022년 8월 4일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티슈진 기술적 분석이라고 써놓기는 했는데 코오롱티슈진 기술적 분석할 게 없죠. 네, 유튜브 댓글로 인보사 재판 언제 끝날 것 같냐는 질문이 있어서 그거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투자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희 주관적 관점으로 보는 주식시장 내용으로 많은 오해와 곡해가 있음 알려드립니다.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의 일정을 예상한다는 건 솔직히 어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재판이 어떤 식으로 진행될런지는 판사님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번 재판이 끝나면 그 다음 재판 일정을 잡고 그 다음 재판이 끝나면 그 다음 일정을 잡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이 지금 여러 개고 담당 변호사들이 많기는 하지만 화우에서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관계로 각 그 재판의 일정들이 겹치지 않도록 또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각 재판에 이제 오시는 증인들의 일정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딱 잘라서 언제가 될다, 언제가 된다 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일단 지금 그 약사법 관련된 부분은 고등법원까지 이제 판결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이제 무죄가 나왔고요. 그러니까는 무죄라기보다는 원고가 이긴 거죠. 예, 원고가 <laughs> 이겼습니다. 이게 이제 그 식약처랑 보건복지부, 보건복지부 관련이 이제 얘네가 피고인데 이걸 이겼죠. 그거랑 이제 조금 일부 겹치는 게 바로 이겁니다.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이게 이제 보조금 횡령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거는 일단 프리젠테이션 두 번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프리젠테이션 두 번이 다 끝났고, 지금 이제 증인들이 이제 나오거나 뭐 참고인들이 나오는 뭐 그런 일정으로 이제 진행될 것 같습니다. 8월 17일 날 이제 게시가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재판의 속도는 뭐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하게 또 가봐야 알겠지만, 그래서 8월 17일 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제조 판매 품목 허가 취소 처분에 관련된 취소를 취소해달라는 게 드디어 8월 19일 날 됩니다. 이게 이제 언제 했었냐면 5월 달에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그 다음에 8월에 왔거든요. 이 5월인가 6월인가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네, 이제 시작하는 거여서 이제 향후에 <clears throat> 뭐 증인들이 나올런지 뭐 각각 증거가 더 필요한지 부분에 관련돼서 뭐 재판 가서 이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일정을 예상하고 있는 건 이것 때문에, 예, 그래요. 지금 이거 자본시장법, 금융투자법에 관련된 위반에 대한 일정이 지금 11월 2일까지 지금 잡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왜 이렇게 한꺼번에 날짜를 아예 박았냐면, 보시면 8월 8일, 8월 10일, 20일, 24일, 26일, 31일, 5월, 9월 5일, 7일, 9일, 19일, 21일, 5월 7, 5 보면 여기가 간격이 이틀이죠, 이틀. 이게 아마 날짜가 월요일하고 수요일일 겁니다. 예, 월요일하고 수요일 것이고, 이게 이제 지금 해외에서 올 증인들 날짜를 그냥 아예 그냥 약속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월요일, 그러니까 해당 날짜에 이제 외국에서 오시는, 미국에서 오는 분들이겠죠. 미국에서 오는 증인들이 오면은 일단 두 번은 하겠다. 그래서 뭐 9월 7일 날 왔으면 9월 7일 날 하고, 아니지, 9월 5일 날 왔으면 5일 날 하고 7일 날 하겠다. 뭐 이런 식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11월까지 잡혀 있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확정되어 있는 그 증인분들도 있지만, 참고인이나 뭐 증인분들도 있지만, 확정되지 않은 분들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다 이거 한 거예요. 이게 아마 검찰 측에서 요청한 것으로, 예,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 관련돼서 앞부분에 봤던 이 재판의 검사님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형사재판에서 해외의 그 수사공조, 뭐 증인 요청, 뭐 공조, 뭐 이런 거를 해서 증인들이 오게 되면, 예, 우리 측에서도 그 신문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했던 부분을 생각한다면 언제 올지, <laughs> 예, 그 해외 증인들이 언제 오실지 알 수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법원을 이제 열심히 다녀본 결과, 특히 1심인 이 경우는 지금 재판이 거의 2년, 3년 뭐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오랫동안 진행되고 있었고, 11월 2일까지 잡아놨다는 얘기는 우리가 재판 판결문 쓰는데, 예, 한 3개월 정도, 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2월 정도에 이제 하시겠다는 지금 강력한 의지가 이 재판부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웅렬형하고 이제 우석영 관련된 부분인 건데, 저는 이걸 2월 정도에 하려고 이렇게 일정을 지금 완전히 박아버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해당 날짜에 증인이 안 오잖아요. 그러면 이건 다 그냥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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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오는 증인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아닌 경우에 증인으로 출석할 어떤 의무는 없고요. 안 온다 하더라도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페널티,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거주하는 한국인인 경우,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인 경우, 뭐 이 부분 관련돼서는 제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이 재판에 이제 몇 번 참석해 본 결과 증인들이 안 나오면 뭐 이제 다음 날짜 다시 잡아가지고 다시 이제 구인해가지고 하더라고요. 근데 해외에 있는 분들은 다시 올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코로나도 있고, 뭐 해외 나갈 때 뭐 PCR 검사를 하고 들어와서 또 PCR 검사를 하고 또 걸려 있으면 자가격리도 하고 해야 되는 이제 복잡한 절차와 또 비용 문제. 물론 뭐 비용은 이제 검찰 측에서 이제 뭐 일부, 대준다는 얘기가 있지만, 이거 뭐 호텔 일이든 뭐든 뭐 어디 거주하고 뭐 이런 거 따져 본다면 과연 올까, 이게 이제 재판이 여기서 성사될까 하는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8월 8일 날은 제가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날 이제 제가 이제 시골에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22일 뭐 요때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판 일정을 이제 계속 이제 확인하면서 갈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 재판이 2월에 만약에 끝난다면 앞에 있는 재판들도 2월 정도에는 끝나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생각은 뭐냐면, 그러니까 2월, 그러니까 3월 전에, 3월 전에 끝나지 않겠느냐. 특히 이 재판 같은 경우는 지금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고등법원 건이기 때문에 좀 빠릅니다. 그래서 좀 빨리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이제 이제 뭐 증인 신청이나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쩌면 조금 늦어질 수도 있다. 이 판사님이 어느 정도 사건을 잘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식 지금 코롱, 그 다음에 코생 관련돼서 지금 투자하신 분들, 코티도 이제 마찬가지죠. 여기 분들은 2023년 3월 이전에 결과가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는 게 마음 편하고, 언제 딱 하고 나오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2월 정도까지 이제 바라보고 있고요. 뭐 빨리 나오면 빨리 나올수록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무죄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는 알 수 없고요. 예, 이것도 알 수 없습니다. 뭐 이게 지금 몇 가지 사항이 있죠. 우석영 건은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 1번이 사기 상장이고, 뭐 2번이 뭐 공시고, 뭐 3번이 뭐 수출입은행 건인데, 1번은 잘 모르겠고 2번, 3번은 뭐 제가 들어본 결과로는 말이 안 되는데, 뭐 검찰청에서 이제 열심히 주장하시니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관련 뭐 결과라든가 이런 거 예측하기는 좀 어렵고, 이건 뭐 신의 가호가 우리가 함께 하기를 이제 바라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좀 코오롱 생명과학을 보면, 예, 복잡하죠. 예, 그냥 이거를 하나를 크게 당겨가지고, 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큰 줄기로 head and shoulder 패턴이라고 제가 몇 번을 이제 말씀드렸죠. 이제 돌파하느냐 못하느냐 이제 이런 상황인 건데, 예, 지금 요 상황에서 여기 지금 이 음봉 있잖아요. 이 큰 음봉의 절반을 지금 넘겨주느냐가 좀 중요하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날 거래대금이 161억이 터지면서, 예, 떨어져 내려왔거든요. 그럼 이때 이제 매도하는 세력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매도하는 세력. 여기서 매도하는 세력이란 시장가로 매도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시장가로 매도하신 분들의 힘이 작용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졌겠죠. 그러면 이거 떨어질 때 뭐 개인이 매도한 것도 있겠지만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어떤 세력이 있다면 그분들도, 예, 매도를 했겠죠. 그러면 그분들이 이 매도의 힘을 만들었는데 이 매도의 힘이 작용했던 봉의 중간 가격 39,150원짜리인데 여기를 만약에 돌파해서 간다면, 이렇게 돌파해서 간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매도하는 힘이 이렇게 셌는데 여기 중간 부분을 잡아먹었다 그러면 매도하는 힘이 2분의 1로 줄어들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라인이 41,550원 언저리 정도까지, 뭐 41,500원 정도까지, 뭐 41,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개겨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최고 관심은 49,150원짜리 이 자리를 이제 돌파를 해주느냐, 그 부분이 이제 중심인 거고, 기본적으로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일정이나 이런 거 고려해 본다 그러면 티슈진이 결론적으로는 8월 이제 말이니까 8월 말에 이제 심사가 들어가니까 그 전까지 계속 뭐 꾸역꾸역꾸역 올라가줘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이게 그 작년 5월 정도 한번 볼까요? 예, 이때였던 것 같은데, 아마 여기였나? 뭐 그랬을 겁니다. 이게 6월 22일 분쟁 종료. 뉴스를 한번 보죠 뭐. 뉴스 보면 되지 뭐. 3월 16일 날 이거 했고요. 그 다음에 티슈진으로 봐야 되네요. 네, 어쩐지 안 나온다 했어. 이게 왜냐면 <laughs> 티슈진의 그게 이제 결론적으로, 예, 2021년 8월이죠. 8월. 예, 개선기간 변경 부여 그 전에 기획안 제출이 8월 3일이고요. 5월 10일입니다. 5월 10일. 예. 5월 10일. 예, 5월 10일이고 어디 갔죠? 뉴스 어디 갔죠? 개선기간 종료 5월 10일 개선기간이 있었고요. 아, 이때는 별로 안 올랐네. 그리고는 왜 쭉 올랐네? 뭐 때문에 올랐지? 티슈진 뉴스로, 예, 코오롱 생명과학 저걸 보는 건데요. 예, 형식적 사유 해소 6월 1일 날, 예, 그러면서 이제 쭉 올랐죠. 그 다음에 상장적격성 실질심사 대상 21년 7월 유증, 뭐 특별하게 뭐 없네요. 예. 결국에는 M2N 주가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얘네가 우리보다 먼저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돌파해서 가는 중이죠. 9,800원 오늘 이제 찍은 걸로 9,710원으로 오늘 찍었는데, 얘네가 이제 11,600원 정도까지 가준다 그러면, 예, 여기까지 가준다 그러면 우리도 일단 기본적인 상황으로는 여기 41,550원 정도나 혹은 43,000원 라인 혹은 여기 45,700원 정도까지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꾸역 이렇게 올라가면 21선 이렇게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오늘 이제 어제 이제 5일선을 깼고요. 5일선을 깼고 오늘 이제 한번 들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여기 38,250원을 빨리 돌파해서 가야 됩니다. 지금 빨리 돌파해서 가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여기서 이제 눌려버리면, 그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여기서 눌려버리면 그럼 이제 21선 정도까지 이제 무조건 내려온다라고 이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가주는 게 좀 좋다. 그래서 뭐 시간에나 뭐 이런 거는 특별한 게 없고, 보시면 외국인이 주구장창 매수하고 있는데 얘네가 왜 매수하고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엄청 매수했죠. 지금 한 달간 39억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이날이 언제인가요? 4월 13일 날, 2022년 4월 13일, 2022년 4월 13일 날, 요땐 또 팔았네요. 4월 13일. 얘는 대체 언제부터 산 거야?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한 50억 정도 매수되어 있는 걸로 확인했는데, 그 뒤로도 이제 계속 매수 중이죠. 이날도 많이 매수했나요? 최근에 조금 수량이 좀 늘었나? 이런 느낌이네요. 38,000원. 뭐 특별하게 바뀐 사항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꾸역꾸역, 계속 올라가 줘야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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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깼다가 떨어질 듯 하다가 또 올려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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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라가서 최대한 오래 붙어주면 21선이 올라가고, 결국에는 이제 또 우리가 저거 하는 시간 있잖아요. 계산기간 내고 뭐 하는 동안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눕히고 돌파하는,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이번에 이제 진짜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지, 여기 고점 라인 50,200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 거래 재개됐을 때, 그러면 여기 개파락한 자리 있잖아요. 여기 개파락한 자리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얼마 정도까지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좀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일단 잘 돼야지 되는 부분이고요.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다 라는 말씀드리고, 뭐 떨어져도 특별하게 문제될 거는 하나도 없어요. 뭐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자리 있잖아요. 35,000원 자리 정도? 여기 밑으로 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35,550원에서 34,200원 사이 정도 내려오면, 예, 지금 당장 이렇게 밑으로 내려 꽂는다고 했을 때, 예, 그럼 여기에서는 아마 스톱을 할 겁니다. 예, 스톱을 하고 뭐 날짜 또 그러면 이제 21선 쭉 올라가다가 이제 옆으로 꺾일 건데, 이렇게 이제 옆으로 가다 이제 쭉 꺾일 건데요. 그럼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 이슈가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돌파를 해서 올라가겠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목표가를 또 이렇게 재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그러면 43,000원 혹은 조금 더 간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45,500원 뭐 이런 데까지 이제 한번 튕겨 올라줬다가 그럼 이제 61선도 이제 쭉 올라오거든요. 예, 그러면 여기 안에서 또 이제 언저리에서 또 21선 쌍봉 만들고 난리치고 지랄 플러스 하면서 시간 보내다가 그럼 이제 이게 이제 언제야? 지금 이 네모 박스권으로 했을 때 45,700원 가는 라인이 뭐 가령 거래 재개다. 그럼 벌써 10월 말 11월이잖아요. 예, 그럼 2, 3개월만 버티면 아까 얘기했던 법정 결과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 또 3개월이니까 60일이니까 또 60일에 한 파동 정도를 또 계산할 수 있는, 예, 그렇게까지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요. 예, 지금 제가 원하는 건 이런 봉이 나오길 바라고 있어요. 지금 여기, 예, 빨간색, 검정색, 빨간색, 뭐 초록색 요런 화살표가 나오는 봉이, 예, 나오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좀 나와줘야지 주가가 좀 살아있는 건데, 보시면 알겠지만 하루에 8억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오롱이, 예, 얘가 이제, 예, 오늘 이제 25,300원 넘어가면서 종가상으로는 지금 괜찮은 흐름입니다. 예, 그래서 얘가 27,300원 정도까지 이제 들러붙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얘가 27,300원 정도까지 간다면 코오롱 생명과학이 여기 41,550원 여기 언저리 정도까지 지금 갈 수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얘가 좀 더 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도, 예, 코오롱도 이렇게 보시면 요런 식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따지면 이렇게 여기 이제 넥라인을 깼죠. 예, 넥라인을 깨고 들어와 가지고 여기 라인인데 지금 급락하고 급등이 너무 짧죠. 급등이 너무 짧은데 이걸 N자로 꺾어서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 만들어 놓은 형태의 지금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잡아먹으러 여기 떨어졌던 27,300원 정도까지 이제 가느냐 못 가느냐 이제 그런 싸움이 될 거고, 뭐 인더라든가 뭐 글로벌 뭐 여기저기 괜찮은 내용도 있는데, 예, 잘 못 가는 건 좀 아쉽고요. 그 못 가는 이유는 뭐 코오롱 티슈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얘도 거래대금 지금 3억 나오고 있어요. 이게 미친 거지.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이제 40억 정도 나왔던 때가 있고, 여기 이제 한번 터트렸던 자리들이 있는데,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이 친구가 코오롱이랑 코오롱 생명과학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만약에 이제 다 그 코오롱 티슈진이 거래 재개되는 일이 생기면 아마 코오롱 그룹주 전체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코오롱 티슈진의 여파로 모든 종목들이 <laughs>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 이제 생각하시면서 대응하면 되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